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30일입니다. 예, 우리 동원군이 콘서트가 끝났죠. 예, 콘서트 끝나고 10시 조금 넘어가지고 우리 동원군이 콘서트에 대한 글을 남겨줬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3일간 콘서트 끝났고 열심히 했다. 그리고 우충에게 제가 힘을 얻었다. 이제 더욱더 열심히 하겠고 샤워하고 이제 자겠다. 예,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죠. 동원군이 수고 정말 많이 했습니다. 예, 콘서트 끝났고요. 3일 동안 행복한 추억 만들어줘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콘서트에 대한 내용들은요, 제가 차근차근히 며칠 동안 풀어나가겠습니다. 한번 동안 금, 토, 일 해가지고 3일 동안 고생 진짜 많았습니다. 이제는 부산이죠. 예, 콘서트 못 가보신 분들은 꼭 한번 가보세요. 동원군 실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많이 키도 컸고 아주 뭐 모델 그 자체예요. 3일 동안 고생 많았고 행복 가득 충전해가지고 부산에서 또 열심히 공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눈을 뜰 수 없었고요. 예, 중저음에다가 중저음의 장내를 삼키는 그런 보이스, 예, 그 콘서트장이 아주 뭐 압도를 했죠. 예, 전율, 감동, 뭐 이런 단어들이 어울립니다. 우리 동원군한테는요. 콘서트 시간 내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좋았고, 우리 우주총동원의 뭐 질서 지키는 모습들 감동받았고요. 예, 서울 동화 콘서트, 뭐 중독성 있는 무대들 동원군이 정말 많이 준비 많이 했더라고요. 댄스곡부터 해가지고 뭐 애절한 발라드곡부터 해가지고 또 중간중간에 게스트, 뭐 진성 선배님, 뭐 붐형도 왔었고 진선 선배님도 오셔서 노래도 불렀고, 부산에는 누가 오실까요? 20대를 맞이하는 10대의 마지막 콘서트, 참 감동이었습니다. 우리 동원군이 콘서트 내내 이제 이 10대의 마지막, 10대의 마지막, 20살, 20살 이런 단어들을 많이 많이 써가지고 우주총동원들이 정말 신나고 재미있고 아주 귀엽게 우리 동원군을 바라봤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푹 쉬고요. 동원군 3일 동안 행복했습니다. 예, 부산에서 공연 보시는 분들 꼭, 예, 콘서트 티켓팅 하셔가지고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동원군의 무대 보면은 왜 정동원, 정동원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행복하면서도 즐겁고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